<laughs>
백욱희 씨, 뭐 하세요?
아, 예. 아, 저 케이스 하나 샀어요. 아이폰 6 케이스.
케이스 바뀌었네요?
아, 예.
그때 무슨 SGP 케이스 그거 막, 뭐 체험단 돼가지고 열심히 찍으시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
지난번에 그 동영상 리뷰어 우수 리뷰어 상품 받는 거 그거 떨어져갖고, 아, 역시 영상 리뷰는 진짜 존나 인정 못 받는구나 이 생각 때문에 그냥 그거 버리고 인그램으로 갈아탔어요.
와, 그렇게 열심히 찍었는데 떨어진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팔자인데 뭐 제가 잘생겼으면 몰라도 존나 못생겨갖고.
뻘짓한 거네요? 와, 근데 케이스 진짜 멋있다.
<laughs> 예, 이거 케이스요.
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뒤에 신용카드 있죠. 신용카드, 버스카드 넣고 딱 해갖고 지하철 탈 때마다 딸깍.
오! 오, 대박! 이야. 아, 근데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케이스 요번에 사니까 막 요것도 막 다 주는 거예요.
네. 아, 이걸 그냥 줬다고요?
이거 강화유리죠, 강화유리. 강화도에서 그 공장이 있는데 강화도에서 나오는 강화유리.
네?
예.
강화유리가 강화도에서 나온 유리라고요?
아, 몰랐어요? 자, 보시면 제가 붙였는데 강화유리는 이게 필름이 진짜 딱딱해요. 그래서 이게 유분이 묻지도 않고, 아, 진짜 엄청 맞죠, 맞죠.
들어.
깨끗해요. 이것이 바로 강화유리의 어떤 특징인데, 강화도의 어떤 유리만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리를 그냥 서비스로 주고요. 그리고 이 튼튼한 케이스. 와, 그 아이페이스 케이스도 있잖아요. 되게 유명한 아이페이스. 근데 너무 비싸갖고 아이페이스는 못 샀는데 SGP나 뭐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인그램에는 이렇게 에어캡슐이 들어가 있는 인그램. 아, 진짜 딱 봐도 어때요?
튼튼하네요.
튼튼하죠?
와.
이게 뒤에 케이스 이게 고마까지 있으니까 에어캡이 자동으로 형성이 돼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 딱 꽂고, 자, 이렇게 딱 꼽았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laughs> 어때요?
오!
전혀 멀쩡해요. <laughs> 아, 이 정말 인그램 이 케이스는 여러분들이 화장실이나 어디 갈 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딱 막아내는 여기 에어캡이 있는지 여기 단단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건데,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가격이에요. 가격. 가격. 응?
오!
가격이 이게 보시면요, 인그램 아이폰 케이스. 근데 아이폰 저는 6 플러스니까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걸 사는 방법은, 자, 네이버를 들어가서 인그램 아이폰 6 저는 플러스. 자, 이렇게 찍으면 어때요? 딱 나오는데 여기서 지식 쇼핑을 누른 다음에 딱 누르면 제일 싼 거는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
진짜 저렴하네요.
19,530원. 근데 19,530원에 뭘 주느냐?
짜잔! 눌러보는 자만이 알죠? 네. 인그램을 모르면 진짜 손해예요. 지금 아는 게 여러분들 다행인데 보셨죠?
오, 케이스.
캡슐 카드를 구매하면 케이스를 하나 더 주는데 케이스도 비싼 거예요. 예. 근데 요거 말고 지금 2가 있고 4가 있대요. 근데 4 말고, 자, 그램 캡슐 그림 카드, 지마켓에서 샀으니까 제가 지마켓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지금 준다는 거는 미친 거예요. 사실 회사가 지금 무리수를 두는 것 같아요. 무리수. 왜냐면은 이것만 해도 사실 25,600원? 호두 필름 케이스나 SGP 같은 경우는 강화유리가 진짜 비싼데 요거는 그냥 케이스를 2만원짜리를 그냥 딱 사면은 요거를 딱 준다는 거. 예? 이거는 정말 친구한테 사기치고, <laughs> 미안해요. 맨날 사기쳐. 친구한테 딱 케이스 선물로 줄 때 친구한테 야, 너 이번에 플러스 샀다며? 이거 하나 써. 이러면 친구가 얼굴이 엄청 좋아지겠죠? 근데 요거까지 선물로 줘. 그럼 친구가 겁나 앞으로 충성을 한다는 거.
아, 잠깐만요.
네?
이거 아까 저한테 팔려고 그랬잖아요.
그니까 <laughs> 당하는 새끼가 미친 새끼.
뭐, 이거 완전 나쁜 놈이네.
아이씨, 걸렸네. 어쨌든 인그램 케이스는 SGP보다 좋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쓰니까요. <laughs>
미친놈.
지금 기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강화유리를 받으려면 빨리 주문해야 돼요. 네, 인그램 사이트는 밑에 주소 나가요. <laughs>